이영돈 피디입니다. 어제 제가 기자회견을 하고 그 다음에 저희 댓글에 많은 분들이 보시고 댓글에 여러 가지 의견들이 올라와 있습니다. 다섯 가지 제가 그 부정선거 방지책을 제안을 했었는데, 근데 뭐 일부 그 방송을 보신 일부 분들은 부정선거를 없애는데 미흡하지 않냐, 제가 평소에 주장했던 거하고 다른 부분이 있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거기에 대해서 설명이 좀 필요할 것 같아서 제가 라이브를 급하게 열었습니다. 예를 들면은 사전선거, 사전선거를 전체 폐지를 해야 되는 거 아니냐. 당연히 사전선거를 폐지를 하면 그 부정선거를 없애는데 결정적 역할을 하게 될 겁니다. 그런데 지금 한 달 반밖에 남지 않은 시점에서 사전선거를 완전히 없애는 건 현실적으로 법 개정이나 힘, 어려운 게 있습니다. 그 다음에 전자개표기 사용이, 전자개표기가 숫자를 부풀린다든지 아니면 이 번을 일 번으로 바꾼다든지 하는 그런 디에스피 그 펜, 패널이 뒤에 있기 때문에 그런 역할을 하는데, 전자개표기 사용을 금지하는 건 왜 이야기하지 않느냐. 이 부분도 그 한 달 반 남은 전 시점에서 시행하기가 힘들다고 생각을 해서 제가 판단을 해서 그 부분은 제외했습니다. 그렇지만 어저께 제가 말씀드린 다섯 가지를 그 국민의힘하고 민주당이 합의를 하고 선관위가 받아들이면 충분히 이번 대선에서 부정선거를 방지하는 데 큰 역할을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다섯 가지를 제가 하나하나씩 다시 설명을 해드릴게요. 첫 번째가 그 현재 사전선거 투표용지에는 투표관리관이 원래는 당일 선거에서는 투표관리관이 자기 개인 도장을 찍게 돼 있습니다. 그런데 웬일인지 그 공직선거법에 나와 있는 백오십팔 조 삼 항에 나와 있는 거를 그 선관위가 시행규칙을 바꿔가지고 인쇄를 하게 했어요. 그러니까 투표관리관이 도장을 찍지 않고 인쇄가 돼서 나옵니다. 투표 용지에. 따라서 대량으로 인쇄를 해서 그거를 여기저기 투입을 한, 투입을 한다든지 하는 게 너무나 용이해졌기 때문에 그 부분을 인쇄를 당일 선거하는 것처럼 투표관리관이 직접 자기 개인 도장을 찍게 하자는 겁니다. 그렇게 하면 그 대량으로 인쇄해가지고 표를 넣고 하는 그 작업이 굉장히 어려워집니다. 이 부분이 굉장히 중요하고요. 근데 이거를 아셔야 돼요. 선관위에 이해 못할 그런 행위들이 당일날 투표를 할 때도 원래는 개인 도장을 가져와서 투표관리관 거기에 찍어야 되는데 선관위에서 도장을 만들어줘요. 그 투표관리관한테. 그래가지고 그걸 찍게 하고 그 다음에 투표가 끝나면 그 도장을 또 회수해 갑니다. 어디다 쓰려는지 모르겠는데 아니면 돈을 아끼기 위해서 그럴까요? 회수를 해갔다가 왜 회수하는지 모르겠어요. 왜 개인 도장을 찍지 못하게 하는지도 모르겠고, 이런 모든 부분이 선거 부정에 선관위가 뒤에 있다는 그런 의심을 자아내게 합니다. 하여튼 사전투표 용지에 인쇄를 하는 투표관리관 그 직인을 인쇄하는 것은 반드시 막아야 됩니다. 이 부분은 굉장히 중요하고요. 두 번째는 <clears throat> 여러 차례 말씀드렸지만 선거 부정은 이렇게 이루어집니다. 만일에 그 여러분이 사전투표에서 삼만 명이 투표를 실제로는 했는데 선관위는 사만 명이 했다고 발표를 합니다. 만 명이 비잖아요. 그 만 명의 빈 게 민주당 표로 둔갑을 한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까지. 그럼 이거를 안 하려면, 근데 우리는 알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사전투표에는 당일투표처럼 저희가 선거 명부가 있는 것도 아니고 저희가 사인하는 것도 아니고 그냥 몇 명이 했다 그러면 그걸 믿을 수밖에 없어요. 지금까지 그 여러분들이 이런 부정을 막기 위해서 밖에서 카메라로 촬영도 하고 뭐 들어가는 사람을 숫자를 세고 했는데 그 방법으로는 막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제가 제안한 방법이 그 은행에 가면 대기표를 나눠주잖아요. 가서 가려면 들어가서 그 대기표 있는 기계에서 대기표를 뽑아가지고 기다리면 그 번호가 나오면 투표를 하잖아요. 숫자를 카운팅하기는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각 그 투표수, 사전투표 투표수마다 은행에서 발급하는 대기표를, 대기표 발급기를 두고 투표를 하는 사람은 그걸 한 장씩 뽑아서 가지고 있다가 투표를 한 다음에 그 옆에 있는 함에다 그걸 집어넣으면 선관위가 숫자 부풀리기를 절대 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숫자가 정확히 나오기 때문에 이 부분을 저희가 고민해가지고 이번에 시행을 하자고 이야기를 한 겁니다. 이 부분이, 이 부분이 시행이 되면, 대기표 발행이 시행이 되면 선관위가 숫자 불, 숫자 부풀리기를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 반드시 해야 되고요. 그리고 최근에 그 선관위 김용빈 사무총장이 한 시간마다 그 사전투표자 수를 발표하겠다. 말장난하지 마십시오. 한 시간마다 하든지 그날 끝나고 나서 한 번에 하든지 부풀리게 하는 건 똑같습니다. 절대 선관위의 말장난에 놀아나지 마십시오. 유일한 방법은, 숫자를 셀 수 있는 방법은 선거의 명부를 사전, 아, 당일처럼 하든지 아니면 대기표를 발급비를 해서 투표한 사람이 대기표를 발급받아서 그 숫자를 정확히 셀 수 있도록 해주시면 됩니다. 이것도 절대 어렵지 않아요. 시행이 가능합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많은 부분들이 그 부정선거에서 사전투표가 끝나고 사, 오일 동안에 개표장 가기 전에 거기에 봉인지에 있는 거를 뜯어내고 거기다 표를 투입한다, 이런 이야기가 많았습니다. 어차피 부풀려진 그 표를 어떤 식으로든지 메꿔 놔야지 되기 때문에, 메꾸는 건 뭐 이때 메꿀 수도 있고 나중에 메꿀 수도 있지만 메꿔 놔야 되기 때문에 사, 오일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런데 지금까지 방법은 선관위가 설치한 씨씨티비밖에 없어요. 그리고 씨씨티비는 조작이 가능합니다. 씨씨티비가 조작이 안 된다고 말하는 건 지나가는 개가 웃습니다. 그래서 제가 제시하는 방법은 대만식하고 어느 정도 이게 그 비슷한 게 만든 건데요. 사전투표장 앞에 컨테이너 박스를 두고 사전투표가 끝나면 그 투표함을 선관위 직원하고 경찰하고 그 다음에 민주, 국힘, 양당 참관인이 그 투표함을 가지고 그 앞에 있는 컨테이너 박스에 집어넣고요. 그리고 문을 잠그고 그 앞에 이십사 시간, 사, 오일 후에 개표장으로 갈 때까지 이십사 시간 감시를 하는 겁니다. 씨씨티비도 물론 둬야 되겠지만 씨씨티비 믿을 수 없습니다. 이십사 시간, 사 시간 경찰하고 양당 참관이 감시를 하고 똑같이 그 사람들이 개표장까지 당일, 개, 당일 투표날 개표장까지 가져가서 인계를 하면 됩니다. 굉장히 중요합니다. 만일에 컨테이너 박스가 돈이 없어서 못한다 그러면 지금같이 그 지금같이 선관위가 지정한 장소에 보관을 하는데 이거를 씨씨티비에 의존하지 말고 양당 참관인이 반드시 있어야 됩니다. 양당 참관인 그리고 경찰, 그다음 선관위 직원이 투표 끝나면 그 보관 장소까지 가서 그 앞에서 이십사 시간 양당 참관인이, 참관인이 감시를 하고 개표장에 마지막에 갈 때까지요. 이 작업이 씨씨티비와 똑같이 있어야 됩니다. 지금까지는 이 부분 없었습니다. 전자개표기를 사용하지 못하게 하는 게 당연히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제가 전자개표기의 어떤 이 그런 숫자 부풀링이나 아니면 이 번으로 일 번으로 바꾼다든지 하는 거는 너무나 쉽게 할 수 있다고 말씀드렸고 전자개표기 사용을 금지시키는 게 맞습니다. 그런데 시간적으로 촉박하기 때문에 그걸 없앨 수 없다고 하면 아까 말씀드린 그 대기표를 해서 정확히 숫자를 선관위가 부풀리지 못하게 한다고 하면 어느 정도는 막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전자개표기에서 계산돼서 나오는 그 표를 양당이 어떻게 그 몇 표씩 몇 표씩 있는 그거를 철저하게 감시, 양당 참관인이 감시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이번 대선은요. 장기적으로는 사전투표도 없애고 그 다음에 전자개표기 사용을 하지 못하게 해야 합니다. 왜 독일이나 프랑스나 그런 나라, 네덜란드나 이런 데서는 전자개표기 사용을 못하게 하겠습니까? 그 사람들이 전자개표기가 편하다는 걸 몰라서 그럴까요? 아닙니다. 그 독일 헌법재판소는 전자개표기 사용을 못하게 하고 전체 수개표를 하게 하면서 투, 개표 시스템은 모든 국민이 쉽게 이해할 수 있는 시스템이어야지 된다고 하면서 수개, 전면 수개표를 실시하라고 했습니다. 전자개표기 사용을 금지하고요. 근데 전자개표기 사용이, 전자개표기가 우리 모두가 쉽게 이야기, 이해를 할 수 있는 그런 기계인가요? 아니요. 우리 모두는 그 속에서 무슨 일이 벌어지는지 전혀 모릅니다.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따라서 장기적으로는 다음 선거부터는 전자개표기 사용을 금지시키는 게 맞습니다. 개표가 시작됐을 때 전자개표기의 사용 그쪽에서 유에스비를 통해 가지고 미리 프로그래밍 된 것을 막는 방법이 있습니다. 근데 이거는 기밀사항이기 때문에 지금 이야기하면 저쪽에서 대비책을 마련해서 제가 개표 막바지에, 아니, 투, 그 투표, 투표 시작하기 전에 말씀드리겠습니다. 봉인지를, 흔적이 남지 않는 봉인지를 이번에 시연회에서, 선관위 시연회에서 보여줬는데 정말 웃기는 일입니다. 봉인지라는 것 자체가 흔적이 남아서 봉인지를 뜯는 게 뜯지 못하게 하기 위해서 한 건데 봉인지를 뜯는데도 흔적이 다 남지 않는다는 거는 봉인지를 뭐하러 합니까? 선관위 정말 웃깁니다. 하는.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 개표를 할 때 사전투표함을 먼저 여는 게 맞습니다. 사전투표를 먼저 했지 않습니까? 그러면 먼저 여는 게 맞습니다. 지금까지는 항상 전번 이십 대 대선을 빼고요. 그때는 양당 참관하에 양당이 합의를 해서 사전투표함을 그때 먼저 열었습니다. 그래서 먼저 여니까 지금까지 있었던 거와는 반대 현상이 벌어지는 거예요. 처음에는 윤석열, 윤석열 후보가 지고 있다가 나중에 당일 투표함이 열리니까 그때부터 이기기 시작했거든요. 근데 지금까지 여러분 잠깐 기억해 보십시오. 지금까지는 항상 국민의힘 쪽에 이기고 있다가 열두 시 지나서 시간이 좀 지나고 열두 시 지나면 그때부터 갑자기 뒤집어지기 시작합니다. 경기도지사, 도지사는 새벽 다섯 시 반에 뒤, 뒤집어졌어요. 왜 그렇게 되냐? 열두 시 지나면 아무리 눈을 뜨고 감시한다 그래도 감시가 느슨해집니다. 사람들이 느슨해지기 때문에 그때 사전투표함을 열면 사전투표함을 위조하기 쉽다 그랬지 않습니까? 투표관리관 직인이 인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저기서 만들어진 투표함이 들어와서 사전투표함에 더해질 가능성이 충분히 있습니다. 한 가지 더 말씀드리면 관내 사전투표도 정말 관리가 엉망입니다. 이천십육 년에 있었던 이십 대 총선에서는요, 관내 사전투표, 관내 사전투표라는 게 여러분 아시겠지만 그 지역에 살지 않는 사람이 그 투, 투, 투표를 하고 그 다음에 우편 봉투에 넣어서 등기 우편 봉투에 넣어가지고 붙이는 거 아닙니까? 그게 붙이면 어디로 갑니까? 우체국에서 받아다가 선관위의 보관 장소로 가요. 선관위의 보관 장소로 가는데 선관위도 특별한 보관 장소에 보관하는 게 아니라 선관위 가면 계속 쏟아져 들어오는 그 투표 관리함, 저 사전투표 우편 봉투가 여기저기 널려 있고요. 그 다음에 관리, 양당 참관인도 전혀 없습니다. 관리가 전혀 안 돼요. 거기다가 오백 표, 뭐 천 표 이렇게 추가하는 거는 일도 아닙니다. 감시가 전혀 없어요. 이천십육 년에 있었던 이십 대 총선은 제가 이십일 대, 이천이십 년부터 그 부정선거가 본격화됐다고 했는데 이천십육 년은 지역구는 대수의 법칙이 거의 다 지켜졌어요. 그런데 관내 사전투표는 오, 육 퍼센트 정도 그 당일 투, 당일 투표 득표율보다도 이쪽 사전투표가 오, 육 퍼센트 정도 높습니다. 이 부분을 분석한 분들은 저도 같은 생각입니다만은 이천십육 년 이십 대 총선에서 이천이십 년 이십 대 총선을 위한 약간 테스트를 한 것 같아요. 사전 관내 선거를, 투-, 선거를 통해서요. 그때도 관리는 엉망이었습니다. 이 부분도 이번에 관리가 제대로 되도록 그 선관위에 양당 참관인이 가서 들어오는 그 우편 봉투에 넣어서 들어오는 관내 사전투표 관리를 제대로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대선은 한 가지 투표용지만 사용하기 때문에 조작하고 부정선거하기가 너무나 쉽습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여러분이 선관위가 어떻게 하는 걸 보고, 저, 지금까지 해온 걸 보면 이 부분 신뢰하기 어렵습니다. 여러분 이번 선거가 매우 중요한 거 아시죠? 이번 선거에서 이재명, 이재명 후보가, 민주당 이재명 후보가 대통령이 되면 국회도 민주당이 다수입니다. 그리고 어떤 법안이 오더라도 절대 대통령이, 민주당 대통령이 거부권을 행사하지 않을 겁니다. 지금은 그나마 대통령은 국민의힘이기 때문에 거부권 행사에서 어느 정도 견제가 됐거든요. 그러면 뭐 사법부도 견제가 안 되고 그 다음에 대통령도 견제가 안 되고 완전히 민주당 천하에 우리가 살게 될 겁니다. 그리고 제 생각도 비슷하고 그 다음에 뭐 전문가 몇 분도 이렇게 분석을 합니다만은 현 방식, 제가 말씀드린 다섯 가지 이런 게 지켜지지 않고 현 방식대로 대선이 치러지면 삼백만 표 이상 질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국민의힘 대선 후보들 정책이 어떠니 모여서 회의하고 정말 신나서 국민의힘 대통령 후보가 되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지 않습니까? 제가 보기에는 그보다 더 중요한 건 부정선거를 막는 겁니다. 부정선거를 막, 막지 못한다면 여러분이 아무리 좋은 공약을 가지고 나온다 하더라도 절대 이길 수가 없습니다. 국민을 기만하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당부드리고 싶은 거는 선관위보다 국민의힘 국회의원들입니다. 국민의힘 대선 후보들입니다. 여러분이 정신을 차리고 부정선거에 대해서 경각심을 가지고 아까 말씀드린 다섯 가지 시행하지 않으면 가망 없습니다. 오늘 발표된 거 보지 않았습니까? 문재인 대통령 때 부동산 통계 조작해가지고 백여섯 번인가 조작해가지고 국민들을 기만했죠. 그때 집값 얼마나 올랐습니까? 그런데 집값 오르지 않았다고 통계를 발표했습니다. 조작의 천재들입니다. 어떻든 저는 공정하고 투명한 선거를 통해서 대통령이 당선이 된다면 당연히 존경하고 그리고 따를 것입니다. 그렇지만 현 방식대로 대선을 치러서 대통령이 된다고 하면, 그리고 결과 통계 자료가 또다시 조작에 의해서 당일, 당일하고 사전이 완전히 극명하게 차이가 나는 것으로 나타난다고 하면 저는 저 온 힘을 다해서 국민들과 함께 대선 결과에 불복운동을 할 것입니다. 여러분들도 공정하고 투명한 선거가 될 수 있도록 정말 많은 관심을 가지고요. 그리고 아까 제가 말씀드린 다섯 가지가 실천될 수 있도록 노력해 주시기 바랍니다. 국민 여러분, 눈 크게 뜨고 그리고 배에다 힘을 주고 이번 선거가 부정선거 없이 제대로 치러질 수 있도록 노력해 보시죠. 고맙습니다.